지난 2020년과 2021년에 발생한 에너지 저장 장치 ESS 화재 사고 원인이 정부 조사 결과 배터리 결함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결함을 인정한 반면 삼성 SDI는 조사 결과에 불복했는데요. 류정훈 기자.
네, 류정훈입니다.
네, 조사 결과 먼저 정리해 주시죠.
네, 한국전기안전공사가 전남과 충북, 충남, 경북에서 발생한 ESS 화재 4건을 조사한 결과 4건 모두 배터리 내부 이상에 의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조사단은 전남 해남에서 발생한 태양광 발전소 화재 원인을 조사한 결과 운영 기록에서 충전율이 권고 기준인 90%보다 높은 95%로 기준을 준수하지 않은 것이 확인됐으며 이 같은 고충전율 사용이 화재 발생 위험을 높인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전남 해남 ESS에는 삼성 SDI, 나머지 세 곳의 ESS에는 LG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가 탑재됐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3건의 조사 결과에 동의했으며 3건의 화재 발생 배터리가 포함된 2017년과 2018년식 ESS 배터리 제품을 지난해 5월에 자발적으로 교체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삼성 SDI는 전남 해남 화재와 관련해 고충전율이 화재 발생 위험을 높일 수는 있지만 5%포인트 초과한 것은 화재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산업부가 화재 예방 대책안을 발표했다고요.
네, 화재 예방 등 사고를 막기 위해 정부는 현행 옥내 80% 이하, 옥외 90% 이하로 정해진 충전율 제한 기준을 보증 수명으로 변경하고 배터리 셀 열폭주 방지를 위해 적합성 인증 의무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제조사는 화재 확산 방지 자체 소화 시스템을 설치해 운영 관리를 강화해야 합니다. 정부는 이외에도 배터리 설치와 운영, 리콜 제도 신설 및 보험 가입 의무화 등이 담긴 안전 강화 대책을 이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SBS Biz 류정훈입니다.